찬송가 삼백사 장 들으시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사 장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높고 를 넘어 땅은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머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나님의 오늘 우리에게 주실 은혜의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부터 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이 잡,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아멘. 다 같이 성도의 선언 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택함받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나는 거룩한 공동체 수원명성교회 성도입니다. 나는 공동체 세우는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나는 성공적인 예배자가 되겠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어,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먼저 하신 일은 어, 무엇이냐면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왜 먼저 복음을 전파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하루빨리라도 천국 복음을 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 인생은 언젠가는 끝이 있습니다. 수명의 한계가 있고 또 건강의 한계가 있습니다. 찬송 중에 이런 찬송이 있지 않습니까? 내일 일은 난 몰라요 라는 그 찬송 가사처럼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며 가장 먼저 하신 것이 천국 복음 전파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이 전파는 어, proclaiming이라고 이렇게 영어 발음이 나오는데 어, 이 뜻을 보면 발표, 선언, 선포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어, 선포하고 발표하고 공식적인 자리에서 진실되게 명확하게 전파를 하셨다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선포를 하셨습니다. 예측이나 추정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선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 그리고 구원의 계획, 이 모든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기만 하면 어떻게 되죠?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전파하셨다는 말 속에는 중요한 의미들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셨다는 그 말씀을 우리가 늘 그 의미를 생각하며 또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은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는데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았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꼭 믿음으로 나아가고 또 그 복음을, 그 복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은 한마디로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부활을 믿음으로 죄사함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지만 천국이 존재하지 않거나 들어갈 수 없으면 그것은 불완전한 복음입니다. 또한 복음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죄사함 받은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 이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복음의 완성이고 복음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셨습니다. 가까이 왔다는 것은 우리도 느끼지만 거리적으로 멀리 있는 느낌이 아니라 이제는 가까이 있다는 느낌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가 이제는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눈으로 보이는 어떤 물체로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번쩍거리고 화려하고 이쁘고 평등하고 정의롭고 또 행복한 세상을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물론 우리가 들어갈 하나님 나라는 맞습니다. 그런 곳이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 손에 닿을 만큼 가까이 왔다고 하신 것이 맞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 The King of God has come near이라고 어, 그 영어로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은 하나님 다스림과 통치를 말합니다. 그냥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 가까이 온 것이 아니라 그 뜻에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소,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들어왔다, 들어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는 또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복음 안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때론 제가 세상에, 세상에 사는 인생이 짧지만 사람들을 보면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난 예수님을 믿어. 하지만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로는 나는 하나님을 믿어. 하지만 자신의 무언가가 믿지 못해 구원의 그 구원관의 확신은 또한 부족한, 믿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믿지 못하고 또한 그것을 막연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헛된 믿음입니다. 그리고 공허한 믿음이며 바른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늘 알고 깨닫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늘 가까이 왔듯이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우리 삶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믿고 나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 하나님 나라를 믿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내 스스로 그 나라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나라를 믿고 나아가고 살아가기 때문에 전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라 또 훈련 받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교육, 교육을 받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확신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이 우리 모두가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저절로 되는 것입니다. 만약 내 자신이 의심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의심한다면 전도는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또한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내 마음속에 다른 생명의 그 관심은 저절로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믿는 사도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래야 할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확신한다면 우리 모두 저와 또한 성도님들이 복음을 전하고 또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확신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심을 우리가 느끼고 살아간다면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는 언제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다스림과 통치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늘 잊지 말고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가까이 계신 분입니다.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을 믿고 살아가시는, 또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또한 의심하고 또한 긴가민가 할 때가, 또한 예수님처럼 살아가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회개하며 구원의 확신을 가지며 하나님 나라의 확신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또한 복음 전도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감사 헌금을 드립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님 말씀과 기도로 소망의 삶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십일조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비전 헌금 드립니다. 비전을 위한 일천 번째 헌금 드립니다. 또한 일천 번째 헌금 드립니다. 자매교회 후원 헌금 드립니다. 주정헌금 드립니다. 하나님, 이 모든 주님 앞에 드리는 예물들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올라갈 수 있도록 천군 천사 보내어 주시옵소서. 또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또한 이끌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드리시겠습니다. 드리신 후에 어, 교회가 부흥의 물결이 일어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십일월 십삼일 수능입니다. 그래서 고삼 학생들이 잘 준비해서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한 비전센터를 위해서 안전하고 또한 좋은 날씨 주셔서 공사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 수요일 저녁까지 어, 진주시 기독교연합회 주최하는 집회 강사로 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수요일까지 집회 강사로 하시는데 모든 것이 하나님 은혜에서 또 성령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영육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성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교회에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어, 우리 교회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주님 성령의 불로 치료하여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드리시겠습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원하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왜 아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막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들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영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또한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담임 목사님의 영육 강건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모두가 기도하며 하나님 아버지 또한 성대를 위해서 기도하며 하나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에 아프신 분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픈 곳곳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손을 대시어서 모든 것이 하나님 치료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